내 이름은 케이타야. 매일 즐겁게 사는 걸 모토로 하고 있는 프리터야. 지금은 일이 없어 산책 중이야. 저건 성적표인가? 꼭 안고 다닐 정도로 엄청 잘 나왔나 보네.
내 성적표가!
큰일이야. 제야. 재빠르게 손을 뻗어 날아갈 뻔한 성적표를 잡자. 어? 전과목 1점이잖아. 전과목 1점이라는 충격적인 성적표를 보고야 말았다. 미안해. 우연히 안이 보여서 그만.
아니에요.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정말 공부 못하죠.
뭔가 고민이 있나 보네. 도와주고 싶어.
내 이름은 모로보시. 세계 유수의 재벌 모로보시 그룹의 대표로 취미는 비즈니스, 의사이자 과학자이기도 하다.
모로보시, 이 아이를 좀 봐줄 수 있을까?
오늘은 절친 케이타가 남자아이 한 명을 데리고 왔다.
안녕하세요.
학교 수업이 기억이 안 난다니. 일단 기억력 테스트부터 해보자. 지금부터 순서대로 동물 그림을 꺼낼 테니 이걸 기억해볼래?
알겠습니다.
그 결과 그렇군. 이건 부모님께 연락하는 게 좋을 것 같네.
전 과목 1점이라고? 실화냐? 역시 그건 말이 안 되잖아. 내 이름은 야마무라 코에이. 입시해야 갈 수 있는 알메니 중학교를 다니는 천재 중학생 1학년이다. 그에 반해 남동생 토모키는 전 과목 올 1점을 받는 다른 의미로 천재인 녀석이다.
콩이잖아.
뭐야 이게? 저게 저녁밥이야?
그래, 오늘부터 토모키는 콩 하나만이야.
전 과목 1점이니까.
불쌍하다야. 다음날. 아이, 큰일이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늦잠 잔 나는 서둘러 일어나 학교 갈 준비를 했다. 도시락 갖고 가요. 다녀올게요. 서둘러 두 개가 나란히 있던 도시락 중 하나를 갖고 갔다. 그래서 나는 남동생의 도시락을 잘못 가져왔다. 이런. 이거 토모키 거잖아. 그 사실을 깨달은 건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였다. 도시락 잘못 가져왔어. 아, 정말 최악이야.
응? 그치만 남동생 거에도 별반 다를 거 없지 않아?
아니야, 그런 문제가 아니야. 녀석의 도시락은 나와 다르게 약소할 거라고. 어제 저녁처럼 콩 하나만 있을지도 모르지. 그렇게 뚜껑을 연 순간, 뭐야 이 도시락은? 평소에 내가 먹는 도시락보다 더 호화롭잖아.
네 남동생 천재야?
아니, 전혀.
그럼 왜 이런 글이 써있지?
왜지? 녀석이 천재라고? 그럴 리 없어. 전과목 1점 받은 녀석이라고. 나는 지금 이 상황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날 저녁, 오늘 도시락 잘못 가져간 건 일단 말하지 않고 상태를 살펴봤다.
또 콩 한쪽이야.
역시 콩 한쪽뿐이잖아. 그치만 방심해선 안 돼. 다른 더 좋은 걸 받았을 수도 있어.
코에이, 뭐하니? 밥 안 먹고?
먹고 있어. 토모키는 콩 하나를 계속 바라봤고 다른 요리를 몰래 내오는 기미도 없었다. 그래, 알았다. 저 콩은 사실 엄청 비싼 콩일지도 몰라. 그렇게 생각한 나는 내가 먹는다.
어?
토모키의 콩을 먹었다. 그냥 평범한 콩이네. 딱히 맛있거나 쓰지도 않네.
내 밥이 없어졌어!
야, 겨우 콩 하나 가지고 왜 우냐? 그 이야기를 들은 엄마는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형아가 내 콩을 먹었어.
겨우 콩 하나 먹은 것뿐이잖아. 그렇게 울 일이야 그게?
그건 토모키의 밥이잖아. 왜 네가 먹은 거야?
그야 신경 쓰이니까.
이런, 지금 바로 병원에 가자.
응? 이거 안 먹으면 토모키 위험해?
아니야, 네가 병원에 가는 거야.
뭐? 겨우 콩 하나 먹는 거 가지고 왜?
이건 토모키를 위해 제작된 콩이라고. 네가 먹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
뭐라고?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laughs> 군소리 말고 빨리 가자.
그리하여 나는 갑작스레 병원으로 끌려갔다. 진찰한 사람은 무려 그 유명한 모로보시님이었다.
그 콩을 먹었어?
잠깐. 모로보시님까지 이런 표정이라니. 이게 그렇게 위험한 건가? 엄청 거대한 검사기에 들어가 정밀 검사도 받았다. 그 결과
몸에 문제는 없는 것 같네. 안심해도 될 것 같아.
정말인가요? 다행이다.
봐봐, 말했잖아. 엄마 콩 하나 가지고 오버하기는. 애초에 토모키 말고 다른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콩이라니 말이 안 되잖아. 모로보시님도 오버하는 거겠지. 다음날, 그날은 학교에서 시험이 있었다. 역시 어제 엄마는 이상했어. 콩 하나 먹었다고 서둘러 병원을 가자고 허둥대고.
시험 시작!
게다가 토모키는 콩 하나 먹었다고 울고불고. 대체 그 콩에 무슨 비밀이 있는 거지?
난 어제의 일로 머리가 가득해서 전혀 테스트에 집중할 수 없었다. 안 돼, 안 돼. 지금은 시험이니까 눈앞의 문제에 집중해야 해. 그치만 왜지? 전혀 문제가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아. 뭔가 이상해. 결국 마지막까지 테스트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대로 시험이 종료됐다. 며칠 뒤. 말도 안 돼. 아, 대체 뭐야? 채점된 시험지를 본 나는 충격에 잠겼다. 아, 최악이야.
아, 형도 오늘 시험이었지?
너도야?
응.
너 기분 좋아 보인다.
<laughs> 그렇지 뭐. 평소보다 점수가 잘 나왔거든.
그래? 그런 이야기를 하며 우린 집에 들어갔다. 다녀왔습니다.
<laughs> 다녀왔습니다.
어서 오렴. 오늘 테스트였지 너희들? 어땠어?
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엄마에게 시험지를 건넸다.
어? 전부 70점? 항상 90점대를 유지하던 네가 5과목 모두 70점대라니 대체 무슨 일이니?
우연히 공부한 게 안 나온 것뿐이야.
역시 그때 먹은...
뭐? 콩이 원인이라고? 말도 안 돼. 그렇게 안절부절하며 생각에 잠기던 그때 토모키가 기쁜 얼굴로 가방에서 시험지를 꺼냈다.
어? 토모키 대단하구나.
10점 정도 받았으려나? 평소 0점인 녀석이니 점수가 조금 올라도 칭찬을 받겠지.
올 100점이라니 정말 열심히 했구나.
뭐?
<laughs>
엉망인 나와는 정반대로 토모키는 올 100점이었다.
역시 토모키의 기억력은 진짜였구나. 노력이 결실을 맺었구나.
응, 엄마 덕분이야.
뭐? 거짓말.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기뻐하는 엄마의 모습에 난 기분이 정말 안 좋았다. 왜 토모키가 갑자기? 이번 한 번만 좋았던 것뿐이겠지. 말도 안 돼. 지금까지 전과목 1점인 토모키보다 당연히 내가 더 똑똑해. 이번엔 그냥 운이 좋았던 것뿐이라고.
형, 진정해.
<laughs> 무슨 소리니? 토모키의 기억력은 사실 대단하단다. 기쁜 일 아니니?
토모키의 기억력이 좋다고? 그럴 리 없어. 야, 토모키, 그럼 승부하자.
어?
누가 더 대단한지 승부해보자고. 좋아, 기억력 승부다. 엄마한테 문제를 내달라고 하자.
그래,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린다면야 한번 해보자.
첫 번째 문제는 색을 기억하는 문제였다.
자, 이 보드에 있는 색을 외우렴. 여기 총 9칸에 칠해진 색을 외우는 거야.
알았어.
이 정도야 껌이지.
자, 다 봤지? 그럼 시작!
어디 보자. 여긴 파란색이었지? 빨강은... 나는 기억했던 것들을 적기 시작했다. 한편 토모키는 녀석 벌써 다 끝났어? 아니야. 분명 대충 찍은 걸 거야. 결과.
둘 다 정답이야. <laughs> 대단하네. 엄마는 전혀 기억 못했는데.
이어서 두 번째 문제. 다음엔 칸에 적힌 글씨를 기억하는 문제였다.
이번 문제는 조금 어렵단다. 칸에 칠해진 색에 속지 않도록 글씨를 잘 기억해두렴.
뭐야 이거 어렵잖아. 침착하자. 나는 천재니까 할 수 있어.
다 봤지? 그럼 시작!
어라? 어디 보자. 핑크가 어디였더라? 아, 색이랑 글씨가 뒤죽박죽이라 기억이 안 나. 문제는 아까와 비슷했지만 색과 글씨가 서로 달랐다. 결국
반도 못 맞췄네. 4개 맞았어.
예. 그치만 토모키도 이런 복잡한 문제는 못 풀 거야.
토모키는... 어머, 대단하구나. 9개 전부 다 답한 것도 모자라 답으로 안에 있는 색까지 전부 다 외웠구나.
뭐라고? 압도적인 기억력의 차이를 본 나는 어째서 내가 난 알메니 고등학교에 다니는 천재라고!
아, 물론 너도 똑똑하지만 토모키가 더...
그럴 리 없어. 그 콩에 뭔가 비밀이 있는 거지. 나도 그 콩을 먹으면 더 똑똑해질 거야.
너한테는 제대로 설명할 필요가 있겠구나.
그렇게 엄마는 토모키가 처음 모로보시 종합병원에 간 일을 얘기했다.
진단 결과 토모키는 흥미가 없는 것은 전혀 기억 못하지만 흥미가 있으면 평균 이상으로 기억하는 천재적인 기질이 있구나.
네? 정말요? 분명 토모키의 시험 점수는 나쁘지만 쓸데없이 기억력이 좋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었다. 예전에 매니트라맨이랑 매니라이더 시리즈도 한 번 보고 다 기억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 문제는 일반 사람과 비교했을 때 엄청난 양의 정보를 기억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개발한 이 콩을 먹어봐. 그럼 폭주하는 기억력을 안정시켜줄 거야.
그렇게 받은 게 이 콩이었다. 그렇게 콩의 효과를 증폭시키기 위해 밤에는 이것만 계속 먹였던 것이다.
뭐야 그게? 그럼 그 도시락은...
저녁밥을 부실하게 먹은 만큼 도시락을 호화롭게 싸준 거야. 그렇게 마침내 콩의 효과가 나타나 기억력을 안정시킬 수 있었던 거지.
그럼...
평범한 사람이 이 콩을 먹으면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했거든. 그래서 정말 걱정했단다.
그 이야기를 들어도 난 아직 납득되지 않았다.
그래도 내가 토모키한테 지다니. 아무리 기억력이 좋다 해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공부는 내가 더 잘해. 그 공의 힘은 분명 지금뿐일 거야. 허세가 아니라 진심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그렇다. 이때까지만 해도 말이다. 2년 뒤.
해냈어! 나 에스매니 중학교에 합격했어! 대단하구나, 토모키. 열심히 노력했구나.
역시 대단하구나.
말도 안 돼. 토모키는 에스매니 중학교에 합격했다. 그 학교는 솔직히 내가 다니는 알메니 중학교보다 레벨이 더 높고 당시 나는 에스매니 중학교는 노력해도 닿지 않을 거라 생각해 꿈도 못 꾸고 포기했다. 어째서 내가 토모키한테 계속 지기만 하는 거야? 너무 분했던 나는 모로보시님을 찾아갔다. 저한테도 기억력이 향상되는 음식을 주세요. 토모키의 머리가 좋아진 건 모로보시님의 콩 덕분이죠. 저도 머리가 더 좋아지고 싶어요. 부탁드려요. 그러자 모로보시님은 조금 생각한 뒤 진지한 얼굴을 이렇게 말했다.
토모키는 토모키 나름대로 노력했어. 전과목 1점이었던 그때부터 지금 학력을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을까? 너도 토모키처럼은 안 되겠지만 네 나름대로의 노력 방식이 있을 거야.
제 나름의 노력이라고요? 그 말이 마음속을 파고들었다. 맞아요. 전 지금까지 제가 천재라고 생각하고 여태까지 한 노력을 등한시했어요. 당연히 노력한 사람과 노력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크게 벌어질 거예요. 모로보시님, 감사합니다. 저 노력해볼게요.
좋은 표정이야.
1년 뒤. 해냈어! 내가 합격했다고! 모로보시님의 말씀에 정신 차린 난 필사적으로 공부했다. 그 결과 들어가기 가장 어렵다던 에스매니 고등학교에 합격했다.
형, 해냈구나. <laughs> 코에이도 한다면 하는 애라는 걸 알고 있었어.
고마워. 열심히 해서 다행이야. 모로보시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노력의 소중함을 알게 됐어요.
사람은 변할 수 있어. 젊을 때라면 더 빠르게 변할 수 있지. 너희들은 아까 그 기억력 문제 맞출 수 있니? 구독 버튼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